안녕하세요, 끄덕찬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이십사 이십오 시즌 전반기가 끝난 시점 리버풀이 압도적으로 일 위를 유지하며 마무리 지었습니다. 키에사 말고는 이렇다 할 영입도 없었고 정작 팬들이 원했던 수비형 미드필더 수비멘디의 영입 실패로 인해 리버풀은 사실상 영입이 다 다름없는 상황이었지만 보란듯이 일 위를 차지해냈습니다. 오늘은 리버풀이 전반기에 일 위를 차지한 비결에 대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반다이크를 설명하는데 긴 설명이 필요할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그럼에도 굳이 챕터 하나를 반다이크에게 할애한 이유는 수비 외에도 반다이크가 기여하는 부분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반다이크는 수비수에게 요구되는 능력치를 모두 최상위권 수준으로 갖추고 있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최고로 뽑는 것은 두 가지, 수비 판단력과 빌드업 능력입니다. 반다이크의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태클 성공률은 크게 높은 정도인가 싶을 정도로 낮은 수치를 보이는데 이걸 태클 성공률이 낮다고 그대로 해석하시면 절대 안됩니다. 반다이크는 애초에 최후방 수비라인 선수들이 태클할 상황을 최대한 만들지 않으려 합니다. 빠른 주력과 엄청난 피지컬, 그에 걸맞는 경합 능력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걸 활용하기 전에 이미 수비를 성공한 상태로 만들어 놓는 엄청난 수비 판단력이 반다이크의 최대 무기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굉장히 뛰어난 킥과 엄청난 시야, 백구십오의 거구임에도 불구하고 정교한 드리블 능력은 사기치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빌드업에도 굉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최후방에서 좌우 윙까지 닿는 강력하고 정확한 킥력은 한순간에 상대방 수비 라인을 깨버릴 수 있는 굉장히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단적인 예로 십일월에 있었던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를 들겠습니다. 살라가 공을 달라고 로버트슨에게 손을 흔드는데 카마빙가의 견제 때문에 로버트슨은 반다이크에게 공을 내줍니다. 반다이크는 살라를 다시 확인하고 살라가 달리는 거리에 맞춰서 롱패스를 내주는데 이게 정확히 살라가 잡을 정도로 들어갑니다. 한 번에 상대 뒷공간으로 통하는 장거리 패스는 상대방의 전방 압박 같은 전술을 한순간에 무력화할 수도 있습니다. 반다이크는 말씀드렸듯 피지컬에 기반한 수비도 엄청납니다. 하지만 피지컬적인 수비보다 더 뛰어난 판단력에 기반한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한순간의 하이라이트보다 경기 전체를 봐야 반다이크가 왜 최고의 수비수라 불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시즌 부상에 대해서는 할 이야기가 너무 많습니다. 상위권 팀의 선수들은 소속팀의 경기만 하는 게 아니라 국가대표로도 뛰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피로가 누적되면 부상의 위험에 더 많이 노출되는 게 사실입니다. 또 언제 태클로 부상을 입을지 미지수이기도 합니다. 알리송이나 코나테, 브래들리의 경우를 예로 들어 리버풀도 부상에서 전혀 자유롭지 못했음을 알 수 있는데 슬롯 감독은 최대한 이러한 부상을 줄이고자 치미카스, 엔도 등의 서브 자원들도 적극 활용했습니다. 따라서 대체자가 없는 흐라벤베르나 노쇠화로 인해 기량 하락이 눈에 띄는 로버트슨, 그리고 아놀드가 가끔 보여준 정신줄 놓은 듯한 수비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또 확실히 승기를 잡았다 판단되면 체력 안배가 필요한 선수들은 경기 시간이 일 분이 남았더라도 교체하는 편입니다. 그렇게 전반기에 리버풀의 모든 선수가 기용되었으며 슬롯의 이러한 선수 기용은 부상의 발생을 최소한으로 줄이며 체력 부족으로 인한 경기력 저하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리버풀의 윙어 카테고리로 분류할 수 있는 선수들이 지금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일단 살라를 이야기하고 싶은데 살라가 저번 시즌까지 난사에 대한 문제부터 시작해서 기복도 있고 대체자에 대한 이야기까지 여러 말들을 봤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은 기록지를 살펴보니 득점과 도움 모두 일 위에 올라 있습니다. 또한 리버풀 경기를 보다 보면 살라에게 모든 찬스가 집중되는 게 아닌 것이 디아스, 각포, 조타 등의 다양한 공격 옵션이 살라만큼 넣어주며 공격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유독 살라의 공격 포인트 생산성이 비정상적으로 느껴질 만한 수치여서 그렇지 사실 팀의 주포만큼 다른 공격 옵션들이 활약한다면 살라에게 가는 부담감을 나눔과 동시에 누구 한 명에게 집중 견제를 가하는 상대방의 수비 방식이 리버풀에겐 절대 먹히지 않을 겁니다. 살라에게 우려가 되는 점이 있다면 구십이 년생이라 언제 꺾여도 이상하지 않을 나이입니다. 살라가 공격 포인트에 대한 욕심도 있고 지금 당장 폼이 최상을 달리고 있어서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살라에게만 의존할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언제라도 있을 폼 하락에 대비해 키에사가 빨리 경기를 뛸 정도의 폼을 끌어올려 살라의 체력 안배에 대한 부담감을 덜 필요가 있습니다. 디아스와 각포는 솔직히 예상외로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조타의 부상, 누네스의 부진한 마무리로 인해 디아스가 왼쪽에서 뛰다가 제로톱으로 포지션을 변경했는데 왼쪽에서도 잘했지만 가운데로 오면서 완전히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여파로 각포가 왼쪽에서 디아스의 교체 출전을 하다가 디아스가 중앙을 보게 되니 왼쪽 선발 출전이 많아졌는데 각포가 이 자리에서 정말 뛰어난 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살라가 정말 많은 골을 넣고 있다 보니 살라가 강한 압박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마다 각포가 반대 측면에서 수비라인 자체를 흔들어주기 때문에 살라에게 가는 견제가 점점 풀리게 됩니다. 최근 다섯 경기 살라의 공격 포인트 기록 시간은 경기 초반 사십 분 이전에 발생한 적이 없습니다. 이게 저한테는 최소한 전반전까지 살라를 향한 압박이 엄청나다는 뜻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동안 살라의 반대쪽에 있는 공격 자원들이 얼마나 필드를 흔들어주는지의 여부가 중요합니다. 전반전에 리버풀의 공격진이 살라를 대신해 골을 기록함으로 압박을 벗어나 살라도 같이 득점 행진에 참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살라의 많은 공격 포인트는 그가 굉장히 뛰어난 선수인 것도 한몫하게 되지만 다른 공격수들이 살라만큼 골을 넣어주기에 그들에게도 많은 지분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리버풀에 이번 시즌 복덩이가 또 하나 있다면 바로 흐라벤베르일 것입니다. 소보슬라이나 맥알리스터는 보여준 게 있기 때문에 한두 경기 경기력이 아쉽더라도 다음을 기대할 수 있지만 흐라벤베르는 저번 시즌까지 좋은 모습보다 아쉬운 모습을 많이 노출해 많은 기대가 어려운 데다가 많은 기대를 받고 있던 수비멘디의 영입이 실패로 돌아가며 이번 시즌 어떻게 수비형 미드필더의 자리를 채울지가 문제였습니다. 이에 대한 해결법은 생각보다 간단했는데 슬롯이 지시한 대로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중원에서의 공 운반이나 침투는 맥알리스터가 전적으로 맡고 흐라벤베르는 패스의 중개 역할을 하거나 경기장을 좀 더 크게 보며 전환 패스를 해주는 동시에 수비라인 보호에 조금 더 집중할 것을 지시받습니다. 빌드업 상황에서 중원까지 올라갔을 때 뛰어난 탈압박 능력과 전진성으로 리버풀의 공격에 보탬을 주기도 하는데 이건 솔직히 덤이라 생각합니다. 이런 모습도 좋지만 흐라벤베르가 이번 시즌 굉장한 칭찬을 받는 것은 무엇보다 수비력에서 기인한다 생각합니다. 어쨌든 백구십의 축복받은 피지컬과 미드필더로서의 좋은 연계에 확실한 코칭으로 인한 포지션 조정은 지금까지 빅클럽에 걸맞는 자원이 아니라는 평가에서 프리미어리그 최고 수준의 수비형 미드필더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리버풀이 전반기를 일 위로 마쳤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부분은 분명히 있었습니다. 로버트슨의 노쇠와 누네스의 부진, 코나테의 부상으로 인한 리버풀의 수비력 저하, 아놀드가 가끔 보여주는 정신나간 수비 등. 하지만 이러한 아쉬운 점에도 불구하고 슬롯 감독의 뛰어난 코칭과 다른 여러 장점들은 리버풀이 다른 팀들을 승점 자판기로 만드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전에 영상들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특정 팀에 포커스를 맞춰 응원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이렇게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면 더 분석해보고 싶고 영상으로 다루고 싶어집니다. 갑자기 선수들이 무아지경에 빠지면서 경기를 내주며 연패를 하는 게 아닌 이상 리버풀의 우승은 거의 확정적일 거라 생각됩니다. 일월 중에는 코나테와 브래들리의 복귀가 예정되어 있어 불안한 수비력의 강화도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는데 리버풀이 후반기에 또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기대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남겨주신다면 크리에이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